오늘은 하나님의 사랑 이 내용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사야 43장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구원을 선포하는 장면입니다. 이사야 43장 1절 말씀에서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2절에서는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속하시어 언약의 백성을 삼으시고 이들을 토대로 열방을 향한 믿음의 백성을 가질 것을 계획하십니다. 그러나 인간의 패역함이 여호와의 말씀에 불순종을 일삼아 언약을 깨뜨리게 됩니다. 그러나 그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그들을 돌이키려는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인 것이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포로 상태로 하나님의 뜻은 고난 가운데 회개를 통한 구원을 촉구하려는 것입니다. 인간의 나약함은 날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반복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을 향한 구원의 뜻을 접지 않으시고 때마다 말씀하시며 선포하여 당신의 뜻을 알게 하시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